심각하다라고 하는 걸 인식하고 계시죠?
예.
최근에 아마 이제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를 서울의 빅5를 중심으로 시작하면서 정말 지방은 간호사 구하기가 별따기예요. 다 서울로 굴러 빨려 들어오고 지방도 또 큰 병원으로, 대학병원이나 큰 병원으로 일반 병원급에서 또 이동하고, 일반 병원급은 아주 쑥대밭이 되어 있습니다. 심각합니다. 간호 인력이 이렇게 지역이 심각한데 지역에 대한 간호 인력 인센티브 제도 이런 것도 좀 필요해 보이는데 대책을 좀 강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으로서는 지방의 간호 인력은 아주 심각한 폐허 상태입니다. 이거 좀 대책 마련해서 저한테 좀 주시고요. 그다음에 이제 심평원에 추진하고 있는 의료 질 평가도 똑같은 건데 이게 지금 거의 5개 영역에 59개 평가 지표를 가지고 한다라고 하는 건데 거의 서울의 빅5 병원을 중심으로 하는 거예요. 여기는 혜택을 입고, 그러니까 여기는 평가 지원금을 많이 받게 돼 있고, 지방의 병원급들은 이건 아무리 지방의 병원급들이 인력과 예산을 투입해도 대형 병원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 지금 시스템으로는. 이것도 좀 바꾸어서 상급병원 중심의 의료질 평가가 계속된다라고 하면 이건 심각한 지역은 상대적 박탈감, 경제적 손실이 심각하게 가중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판단이 돼서 이것도 이제 상급병원 중심의 의료질 평가만 하지 말고 병원급별로 좀 세분화시켜서 평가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지역은 이렇게 해놓으면 지역은 이 평가에 대한 평가 인센티브나 지원금을 거의 못 받게 됩니다. 이게
예.
쏠림 현상이 아주 심각하게 됩니다.
예.
제가 시간이 많지 않아서 장관님 답변은 제가 먼저 쭉 하고 추후에 우발적으로 듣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보건의료 행정에서 실제 현장과 좀 괴리된 일들이 좀 꽤나 있어요. 또 하나 저걸 해야 되겠네. 또 수도권과 지방평가 관련해서 의료 불균형 해소와 관련해서 권역별 뇌 심뇌혈관 질환센터 지난번에 우리 윤일규 의원님께서 한번 말씀하셨는데 이게 심각합니다. 이게 이명박 정권 때 시작했고 아마 2013년, 14년 통계를 보니까 박근혜 정부 때 가장 많이 지원을 했었고 점점점 축소가 돼서 올해 83억으로 거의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내년 예산 지금 얼마나 반영이 돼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지금 권역 뇌심혈관 질환센터가 지역에서는 대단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건 뭐 시간을 다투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이제 심근경색증이나 뭐 뇌졸중이나 이런 것들의 어떤 지역 간 격차를 해소하는데 대단히 큰 역할을 해왔던 것이 이 심뇌혈관 질환센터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지금 거의 예산이 거의 축소해서 지역으로 다 떠넘겨버려서 이렇게 하면 지역에서 운영을 못합니다. 결국 반납하고 다 없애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 의미가 전혀 없어진 거예요. 이게 지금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이건 좀 심각하게 고민해서 전체적인 정책 전환이 이루어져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다음에 좀 현장과 괴리된 것 몇 가지 이야기할게요. 공무원이나 교원들 직역연금을 일시불로 수령한 사람들은 현재 기초연금법 3조 3항에 따라서 기초연금 지급이 제외돼 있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사실은 기초연금 수급자보다도 더 빈곤층으로 전락한 아주 초고령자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일시불로 받아서 뭐 아들이나 이런 사람 사업자금으로 대줬다든지 몽땅 다 날리고 완전히 정말 어려운 상태에 처한 초고령자들이 많이 있어요. 이 사람들이 거의 한 4만 7천여 명 정도 되는데 그중에 75세 이상이 아마 3만 3,500명 정도, 71% 정도 되고요. 이거 대책 마련해야 됩니다. 근데 더 한심한 것은 이 사람들한테 지방정부에서 이렇게 처음에 지급했다가 나중에 줬다 뺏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또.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어려운 과정 속에서 한 달에 뭐 2만 원, 3만 원 돈 거꾸로 내고 있어요. 아주 심각합니다, 이게 지역에서는. 이거 좀 정확히 실태 파악해서 이분들이 최빈곤층으로 전락한 사람들을 파악해서 이거 좀 해결해야 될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 가지만 더 간략하게 하겠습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비뇨기과 학과에서 조사한 건데, 요양병원 입원 환자 중에 배뇨장애나 요실금 각각이든지 모두 가지고 있든 이런 환자들이 전체 한 64%, 70% 가까이 나온다고. 그런데 지금 요양병원 전문의 가산제도가 있고 여기에 지금 비뇨기과 전문은 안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안 써요, 요양병원에서. 그런데 이게 지금 이 사람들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사람들이, 이 고령층들은. 그래서 이것도 8개과나 한정된 전문의 가산제도를 이렇게 하지 말고 비뇨기과나 이런 부분도 포함시켜서 폭넓게 운영하는 것이 현장의 목소리를 반영하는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간략하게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지방 간호 인력 그 문제는 예, 뭐 여러 차례 저희들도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굉장히 좀 심각한 문제라고 제가 알고 있고요. 의원님 제시하신 지방 간호 인력에 대해서만 특별히 가산 어떤 의료의 어떤 가산점을 줄 수 있지 않느냐 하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지금 저희들이 그냥 일반적으로 간호사에 대한 처우를 개선함으로 해서 간호인력을 붙잡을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좀 지역적인 그 차이를 좀 두어야 되지 않나 생각이 좀 듭니다. 보기하고요. 그리고 지금 상급종합병원 중심으로 평가체계가 되어 있다는 거, 그거는 의원님도 아시다시피 원래 이 평가체계를 만든 것 자체가 상급종합병원에 적용되고 있던 그 특진료를 없애면서 선택진료비를 없애면서 그걸 보상해주기 위해서 만든 겁니다. 그래서 상급종합병원 중심으로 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것이 병원을 평가한 지 이제 일반화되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일반 병원도 다 포함될 수 있는 체계로 저희들도 개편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말씀하신 기초연금제에 대한 공무원연금 수급자들은 제가 작년 국감에서 말씀드린 바 기억이 납니다. 이게 참 원리하고 현실하고 부딪히는 문제입니다. 깊이 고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양병원에 비뇨기과 전문의를 포함시켜서 가산제를 한다는 것은 곧 개선할 예정입니다. 그것을 바로 곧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권역별 심뇌혈관 질환 센터.
예, 그 부분은, 제가 빠뜨렸네요. 그 부분은 원래 이 권역별 심뇌혈관 질환센터는 연차적으로 지원금을 줄여간다는 그 원래 플랜을 가지고 이제 해왔기 때문에 그 플랜에 따라서 지금 이제 지원금이 거의 중단됐는데 저희들이 지방이 어렵다는 걸 알고 있고, 그래서 일단 예방관리 사업에 대해서는 국고를 그냥 지급을 하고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 특히 운영 실태를 좀 더 파악을 해가지고 국가 지원이 필요한 항목이 무엇인지를 저희들이 다시 설정하고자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건 대단히 중요한 문제거든요. 지역의 의료 질을 높이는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게 이거예요. 지역의 또 심뇌혈관과 그건 시간을 다투는 문제여서 이런 것들에 아주 결정적인 기여를 했는데 거의 지금 폐쇄 상태예요. 앞으로 거의 폐기될 위험에 처해 있다.
예, 처음에 이제 설치할 때는 시간이 지나면서 자력으로 돌아갈 줄 알았는데 지방은 그러지 못하다는 것이 드러나고 있어서 저희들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김광수 의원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우리 오재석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 병원에.